그렇게 자림이는 집에 가려다가 답답한 마음에 한참을 공원에 앉아 있었다. 그리고 그곳에 진이를 불러냈다. 진이가 온 것을 본 자림이는 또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다. 자림이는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서 진이에게 털어놓기 시작했다. 진이 역시 이 얘기를 듣더니 주영이가 너무 힘들었겠다며 자신이었어도 화냈을 거라고 말해왔고 이번 일은 무조건 너가 너무했다는 식으로 말했다. 다른 사람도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주영이는 오죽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자신이 너무 한심하다는 생각이 또 들었다. 하지만 이미 늦어버린 것만 같아서 주영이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또 어떤 말부터 시작해야 할지 도통 감이 잡히질 않았다. 그리고 또 잘못 말했다가 실수할까봐, 그런 실수로 인해 주영이가 더 멀어질까봐 무서웠다. 민지한테 실수하기 싫어서 주영이한테 실수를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 이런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자림이는 자신이 다 잘못하는 것만 같이 느껴졌다. 진이는 절대 아니라며 자림이를 위로해준다. 주영이도 지금 화가 나서 그런 것일 뿐이라고. 하지만 자림이는 그런 진이의 말이 들어오긴커녕 주영이가 점점 더 멀어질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만 가득했고 그래서 불안했다. 다음날 학교에 등교한 자림이 어제 너무 공원에 오래 있어 감기도 걸려버리고 현재 상황 탓에 잠도 못 잔 상태라 그런지 일도 공부도 아무것도 하기 싫었다. 그리고 주영이한테 정말 아무 연락도 없었기에 자림이는 정말 아무런 힘이 나질 않았다. 그런데 그때 석호가 다가와 말했다. 야 왕자림, 너 공주랑 뭔 일 있냐? 그런데 자림이는 이때 석호를 보고 생각했다. 하, 맞다. 얘도 예전에 이랬었지. 그때 되게 힘들어했던 것 같은데. 자림이는 이제서야 왜 석호가 그때 그랬던 것인지에 대해 조금은 이해가 가기 시작했다. 진이와 석호가 주영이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들린다. 석호는 공주영이 자신들에겐 별말 안 했다고. 그냥 프사도 내리고 병원 갔을 때 표정도 안 좋고 해서 그래서 둘이 뭔가 일이 있나 싶었다고 한다. 자림이는 이 얘기를 듣고 주영이가 너무나 궁금하기도 했고 걱정도 되기도 했지만 현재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렇게 무기력하게 다시 책상에 엎드렸다. 하지만 이렇게 끝낼 수는 없었기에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카톡을 보내보려고 했다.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려웠지만 그래도 이걸로 주영이의 마음을 돌릴 수만 있다면, 자신의 진심을 전할 수만 있다면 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신중에 신중을 가해 카톡을 써내려갔다. 그리고 그렇게 장문의 카톡을 보냈다. 그런데 보내자마자 바로 읽었다라는 표시가 떴고 자림이는 주영이가 읽었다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 괜한 긴장감을 놓을 수가 없었다. 그런데 주영이의 답장은 이랬다. 너랑 얘기할 기분 아니니까 톡하지 말라고. 역시 이전의 주영이처럼 답장이 오질 않았다. 자림이는 이제 주영이가 자신을 정리했을 거라는 확신이 점점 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 답장이 자신에게 보내는 주영이의 마지막 답장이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 자림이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가득해져만 갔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자림이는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에게 전화가 왔다. 자림이는 생각했다. 뭐지?
웬일로 우리가 나한테 전화를 하지? 그래서 전화를 받았더니 우리는 뭔가 할 말이 있는 듯해 보였다. 주영이 퇴원한 소식 들었냐고 한다. 자림이는 전혀 몰랐었기에 몰랐다고 대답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제 진짜 끝인가 보구나. 나한테는 퇴원했다고도 말 안 하는 거 보면 나랑 이야기하는 것조차 싫어하는 것 같아 보였다. 우리가 대신 이야기해줄까? 라고 물어왔지만 자림이는 이미 늦어서 소용없을 것 같다고 그렇게 대답했다. 우리는 말했다. 이대로 헤어지게? 자림이는 그 말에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고 그래도 헤어질 수 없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다. 그래서 무작정 주영이네로 찾아가기로 결심을 한다. 한 번만이라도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었기에 자림이는 그렇게 주영이네 집 앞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평소보다 더 신경이 쓰였고 괜히 긴장도 됐다. 그리고 그렇게 카톡으로 연락을 하려고 했는데 또다시 주영이가 보냈던 마지막 카톡이 보였다. 자림이는 생각했다. 아, 과연 날 봤을 때 주영이는 어떤 표정을 지을까? 평소처럼 웃어주진 않겠지? 생각해보니 넌 항상 날 보며 웃어주곤 했었는데 지금은 날 보고 웃는 게 아닌 항상 어두운 표정이었었네. 자림이는 주영이의 마지막 모습을 떠올려 보니 지금 자신이 붙잡는다고 해도 돌아와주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해졌고 결국 끝끝내 주영이를 부를 용기가 생기질 않아 다시 집으로 발걸음을 돌렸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자림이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책상에 엎드려 우는 것밖에 없었다. 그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이제 끝이구나, 주영이가 이제 떠나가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들 뿐이었다. 그렇게 혼자 있고 싶은 그때 왕별님이 자꾸 방에 들어와 깐족거리는 게 들렸다. 자림이는 이 분노가 왕별님에게로 쏠리기 시작함을 느꼈다. 혼자 있고 싶어서 나가라고 나가라고 해도 왕별님은 계속해서 깐족거리기 시작했고 이때 자림이는 생각했다. 하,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그렇게 다음날이 되었다. 교실에 돌아오니 주영이가 학교에 온 것이 보였다. 그런데 자림이는 주영이에게 아는 척 할 수가 없었다. 아는 척 하더라도 주영이는 점점 더 멀어질 거라고 생각했고 지금보다도 더 멀어지는 사이가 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그때 안경민이 주영이에게 하는 말이 들려온다. 거봐, 너 왕자림이랑 헤어져서 후회하지? 그 질문에 주영이는 말했다. 후회 안 해. 그렇게 말하며 주영이는 자기 자리에 앉았다. 자림이는 그런 주영이를 보고는 정말 이제 정리하려나 보구나 라는 생각이 더욱 확고해져 갔다. 하지만 아직도 차가운 표정을 짓는 주영이의 모습은 자림이에겐 너무나 낯설기만 할 뿐이었다. 그런데 순간 주영이가 고개를 자신 쪽으로 돌리는 것이 느껴졌고 자림이는 황급히 시선을 돌렸다. 자림이는 생각했다. 하, 좆될 뻔했네 진짜로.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화장실로 온 자림이. 자림이는 친구들에게 말했다.
주말에 주영이를 만나러 갔었는데 못 만났다고, 나와달라고 연락도 하지 못했다고. 친구들은 이 얘기를 듣더니 매우 답답해하는 눈치였다. 자림이는 말했다. 무서워서 그랬다고. 날 보면 어떤 표정을 할지, 말을 걸면 무슨 말을 해올지 진작 더 신경 써줬어야 했는데 그러질 못했고, 이젠 자신이 말을 거는 순간 민지가 자신에게 그랬던 것처럼 나에게서 더 멀어질 것이 두렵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애들은 매우 답답해했다. 양민지랑 공주영은 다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말을 해오지만 자림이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다. 이젠 주영이가 자신을 싫어할 것이라는 생각뿐이 머릿속에 들지 않았다. 그렇게 자림이는 교실로 돌아와도 예전처럼 주영이한테 쉽게 다가가지 못했고 남보다 더 먼 사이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런데 갑자기 옆에서 피어준이 하는 말이 들려온다. 여소시켜줄까? 소개해줘? 빨리 잊어야지. 그 질문에 주영이는 이렇게 답했다. 받을게. 누군데? 자림이는 저 소리를 듣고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듯했다. 주변 애들도 놀란 듯 진짜 받을 거냐고 묻는데 주영이는 계속해서 받는다고 말한다. 헤어진 지 얼마나 됐는데 이러냐는 질문에도 자신의 잘못이 아니니 상관없다는 식으로 말한다. 헤어졌음 헤어진 거지 자신이 뭐라든 뭔 상관이냐고도 말한다. 낯설었다. 아직도 저렇게 말하는 주영이의 모습이 너무나 낯설기만 하다. 소개를 받으러 복도로 나가는 주영이의 뒷모습 그저 낯설기만 하다. 진이는 이건 아니라면서 말리러 가라고 말한다. 자림이는 진짜 늦은 건가 싶다가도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그대로 자리를 박차고 주영이를 따라 나갔다. 그렇게 복도로 나갔을 때 여자 사진을 보고 자신의 스타일이라며 만족해하는 주영이의 모습을 보고 자림이는 또 한 번 가슴이 무너져 내림을 느꼈다. 그리고 자신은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꼈다. 할 수 있는 건 복도 계단에 걸터 앉아 주영이의 사진을 보는 것뿐이었다. 하지만 사진 속 주영이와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보이는 현재의 주영이의 모습이 눈앞에 자꾸만 아른거렸고 주영이가 뱉은 말들도 머릿속에서 지워지질 않는다. 그렇게 사진을 보고 있을 때 진이 목소리가 들려왔다. 진이가 걱정돼서 온 듯 싶었지만 마음이 공허한 것은 나아지질 않았다. 진이는 왜 공주영에게 말하지 않느냐고 말하는데 이미 늦었고 주영이의 마음이 떠나 보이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말했다. 그때 진이가 한마디 했다. 그래서 너 공주영이 먼저 말 걸 때까지 기다릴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자림이는 생각했다. 그러네. 지금까지 주영이는 먼저 다가와줬었지. 넌 이렇게 어려운 걸 나한테 해왔었구나. 어떻게 해왔던 걸까? 만약 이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나는 너가 그랬던 것처럼 먼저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민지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발길을 돌려 너에게 갔을 텐데. 그러면 다시 이전처럼 너가 날 보면서 웃어주겠지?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 또 눈물이 흘러나올 것만 같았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누군가 말해온다. 길 좀 비켜줄래? 그 말을 한 건 양민지였다. 자림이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양민지가 지나가는 걸 비켜주면서 다시 한번 주영이에 대한 그리움이 커져만 갔다. 그렇게 다시 교실로 돌아왔다. 그런데 또 이런 얘기가 들려온다. 공주영 소개받는 애 내일 만난다더라?
라는 말. 자림이는 이런 친구들의 대화를 들으면 들을수록 주영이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음을 느꼈다. 그렇게 친구들의 대화를 듣고 있다가 더 이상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자림이는 입을 열었다. 어디서 만난다는데? 그렇게 다음날 점심 단축 수업이 끝나자마자 주영이는 교실을 나가려고 한다. 여전히 저 주영이의 뒷모습을 보는 건 자림이에겐 익숙치 않은 일이었다. 그리고 그렇게 3시가 될 때쯤 자림이는 진이와 석호와 같이 약속 장소인 영화관에 먼저 도착했다. 좀 더 기다려보니 주영이와 소개받는다는 여자애가 같이 있는 게 보였다. 주영이의 곁에 다른 여자애가 있는 걸 봤는데 생각보단 마음이 조금 담담했다. 영화를 뭐 보는지 알기 위해 자림이는 주영이와 그 여자의 뒤로 다가갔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뒤로 다가가 영화표를 뭘 사는지를 보려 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 보였고 주영이의 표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았다. 영화관에 들어와서도 이 둘은 잘 어울려 보였다. 저 옆자리엔 항상 자신이었는데 이렇게 멀어진 것은 처음이었고 그래서 눈물이 날 것만 같았지만 자림이는 꾹 참았다. 그렇게 영화가 끝날 때까지 자림이는 주영이만 바라봤다. 밥 먹으러 들어가는 그 둘의 모습도 여자의 자리를 빼주는 주영이의 모습도 보였다. 자림이는 너무나 답답한 마음이 가득했다. 자림이는 가게에 들어가 주영이와 그 여자애의 뒷자리에 자리를 잡았다. 자림이는 주영이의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뒷모습만 이리 오래 보고 있는 건 처음인 것 같네. 애초에 넌 뒷모습을 나한테 잘 보여주지 않았었으니까. 그리고 항상 내겐 웃어줬었으니까. 그런 주영이와의 과거를 생각하다 문득 다시 정신이 돌아와 주영이를 바라보면 주영이가 보여주는 모습은 그저 뒷모습뿐이었다. 그런데 여자애가 주영이의 모자를 자기가 쓰고 사진을 찍는 모습이 보인다. 자림이는 저 개년의 모습이 순간 너무 거슬렸다. 저 애가 해맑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기가 힘들었다. 주영이의 표정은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 자신에게 보였던 그 표정을 저 애에게 보이고 있겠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 자림이는 참고 있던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았다. 더 이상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에 그대로 자리를 벅차고 가게를 나갔다. 진이와 석호도 따라 나오는 게 느껴졌다. 그래서 자림이는 말했다. 못 보겠어. 아, 진짜 못 보겠어. 그렇게 자림이는 길거리 한복판에 쭈그려 앉아 한참 동안 눈물을 흘렸다. 그렇게 시간이 좀 지나 날이 어두워졌다. 자림이는 공원에서 진이에게 말했다. 나 그냥 포기하려고. 애들은 매우 놀라하는 눈치였다. 이미 자신에게도 미련이 없어 보이는데 미련이 있었다면 소개를 받지도 않았을 텐데 그렇게 즐겁게 있지도 않았을 거고 내 옆에 있을 때보다 지금이 더 편해 보이던데 그래서 잡을 수 없겠다고 말했다. 그리고 지금까지 같이 있어준 이 애들에게도 미안하기에 집에 가라고 말했다. 그렇게 가려고 일어나려는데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야 왕자림, 어딜 가? 그렇게 자림이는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그곳에는 아람이가 있었다. 그리고 아람이가 하는 말이 들려온다. 야 왕자림, 니 진짜 존나 찐따 같다.
자림이는 갑자기 나타난 아람이 때문에 놀랬고 자신에게 처음으로 화난 것 같은 아람이의 모습을 보며 한 번 더 놀랬다.